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뮬에 있는 K21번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 선택한 이유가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가 있을 때 접근 방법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한번 문제 한번 봐볼게요. 원 C1은 이렇게 원의 중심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7,2인 원이고요. 그 다음 여기 원은 얼마인가요? 0, b인 원이 두 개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문제를 하기 전에 할 일이 무엇이냐? 한번 그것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원과 접선이 나오면 무슨 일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전부 원과 접선에 있는 거를 다 그어줘야 됩니다. 이것들은 전부 몇 도가 되나요? 네, 90도가 되는 거죠. 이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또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중요하게 또 할 일이 무엇이냐? 원 두 개가 등장했을 때는 바로 원의 중심을 연결하는 겁니다. 원의 중심을 연결하는 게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할 일입니다. 원의 중심을 연결하고 보면 어떤가요? 여기까지 한번 연결해 볼까요? 보이는 네 개의 삼각형이 있을 겁니다. 요 삼각형, 이 작은 삼각형 하나, 둘이 합동인 걸 알 수 있죠. 왜 합동이냐면 반지름으로 같고 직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통으로 이 선이 있어서 바로 합동이 되고요. 큰 삼각형도 보이나요? 큰 삼각형도 보이죠. 큰 삼각형도 두 개 어떻게 될까요? 물론 요 큰 삼각형도 합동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문제를 접근한 겁니다. 이제 문제를 한번 봐볼게요. 문제에서는 점 P A, 0입니다. A, 0에서 C1의 그은 접선을 L1과 L2라고 했습니다. 접선이 L1하고 L2입니다. 그리고 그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C라고 했습니다. 이때 ABC를 구해서 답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봐봅시다. 이거 삼각형이 합동도 있고 또 닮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한번 이용해 보게요. 먼저 반지름이 어떻게 되나요? 큰 원은 C1은 반지름이 루트 20입니다. 즉 2루트 5입니다. 그 다음에 작은 원의 반지름은 루트 5입니다. 삼각형 두 개가 닮아있는데 1대 2입니다. 닮은 비가. 그럼 만약 여기가 A라고 하면 여기 거리도 당연히 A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겠나요? 예. 그러면 우리는 하나 생각할 수 있어요. P점의 좌표랑 C1의 중점의 좌표, 이거의 중점이 뭐가 될까요? 예, 바로 원 C2의 점의 좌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원의 반지름 1대2의 닮은 비를 이루니까 여기가 A 대 A였습니다. 그럼 여기 대 여기도 같다는 거죠. 즉 식을 세워볼게요. 중점으로서 하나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것과 이 중점이 바로 0,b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이디어를 중점으로 해서 파악을 했습니다. 그러면 즉 A 값은 7이 되고요. B의 값은 1을 구했습니다. 이제 C만 구하면 됩니다. C만. C는 어떻게 구할 거냐? 접선을 이용해야 되죠. 그렇죠? 그럼 C2를 한번 봐볼까요? 1C2는 어떻게 되나요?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인데 b가 1입니다. 이것과요. 네. 이 원의 중심 0,1과 직선 L1, L2는 어떻게 되나요? 직선 L1과 L2는 바로 항상 0, a, 2를 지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항상 a, 0을 지나니까 mx-a라고 우리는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얼마나는 거예요? 예, 반지름 루트 5입니다. 그걸 식으로 써볼게요. 루트 5는 예, 바로 해볼까요? 이거 좀만 바꿔볼까요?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a는 0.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M의 제곱 더하기 1, 0,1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a가 됩니다. 아, a는 우리가 다시 한번 설정할 수 있겠네요. 네, 지워볼까요? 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미안합니다. 네. A는 7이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7m이라고 쓸 수가 있네요. 네, 이거는 이제 양변을 넘겨서 제곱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m에 네, 이렇게 되고, 제곱을 한번 하면 어떻게 돼요? 5m의 제곱 바로 계산해 버릴 거예요. 5는 49m의 제곱 플러스 14m 더하기 1입니다. 네, 좀 올려볼게요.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44m의 제곱 플러스 14m 마이너스 4는 0이 됩니다. 그러면 뭐로 나눌까요? 2로 나눕시다. 이게 좀 애매하니까요. 여기로 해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계산을 해봅시다. 22m의 제곱 플러스 7m 마이너스 2는 0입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될까요? 네, 한번 해볼까요? 11하고 2면 여기가 2, 예, 여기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즉 11m 마이너스 2, 2m 플러스 1은 0입니다. 즉 m은 얼마란 말이에요? 11분의 2하고 m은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물론 기울기의 곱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하는 게 가장 빨랐겠죠. 마이너스 11분의 1로 나오죠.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구해도 나오고 이렇게 두 개 직접 구해도 나오고. 그래서 우리는 C값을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네, 마이너스 11분의 1입니다. 다 구했습니다.
다 구했죠. A가 7, B는 1, C는 마이너스 11분의 1입니다. 계산을 해보면요. 11 곱하기 7 더하기 1 마이너스 11분의 1. 그러면 어떻게 돼요? 88 마이너스 1은 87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예. 오늘 이 문제를 통해서 알려주고 싶었던 거는요. 원과 접선이 나올 때는, 접선이 나왔을 때는 우리는 어떤 행동을 했나요? 예, 그러죠. 이 부분 직각, 직각, 이 부분을 했죠. 예, 직각을 했고, 그 다음 뭐 했어요? 두 원이 나오면 원의 중심을 연결하자입니다. 처음 이제 이렇게 풀어보니까 좀 어색한데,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